백훈종의 전지적 비트코인 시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크리스마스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이고요. 여러분들도 좋은 크리스마스 연휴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드릴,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난주에 있었던 이 미국 에프오엠씨 십이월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서 지금 비트코인이 어, 좀 상황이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관해서 제 인사이트를 한번 전달드려 보려고 합니다. 주요 원인이 뭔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 한번 보시죠. 일단은 십이월 에프오엠씨 기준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했습니다. 그죠? 모두가 예상했던 결과였습니다. 구십칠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의 확률로 이렇게 될 거다라고 다들 예상하고 있었고, 오, 그대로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미리 기대감이 선반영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주식 가격이나 모든 거에. 그래서 이 발표, 인하 발표가 나오자마자 바로 주식과 비트코인 가격은 다 떨어졌죠. 그래서 비트코인 지금 오늘 이 촬영일 기준으로 한 구만 칠천 불 선 왔다 갔다 하고 있던데, 이 십만 불을 뚫은 지 얼마 안 됐지만 이 계속해서 그 상승 기조 이어가지 못하고 지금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지지부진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년물 국채금리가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이 년물 국채 가격이 떨어졌죠. 금리가 상승했다. 가격은 떨어졌다. 그러니까 금, 국채에 대한 수요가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자, 기준금리 내려줬는데 왜 시장금리라고 할 수 있는 국채금리는 오르냐? 국채 투자에 대한 보상 심리가 더 높아졌다. 나 국채 투자해줄게. 이 년 뒤 내 자산이 한 요 정도는 늘어나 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보상 심리가 늘어났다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 이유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 년 뒤, 뭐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잖아요. 이 년 뒤 정도의 경기에 대한 이 불확실성이 상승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나 이 년 뒤 좀 불안해. 여기다가 내 돈 묶어놓기는 좀 약간, 약간 좀 애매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자 더 줘 라고 하는 트레이더들의 심리가 지금 여기에 반영되는 거죠. 그러니까 연준은 기준금리를 낮춰주면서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하고 있지만 시장은 그거에 그렇게 크게 동의하고 있지 않다. 이게 지금 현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걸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결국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내리면서 연준이 동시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전망치가 굉장히 좀 어둡게 바뀌었어요. 이게 주식이나 비트코인 가격을 끌어내린 가장 직격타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기준금리, 어, 전망치가 삼 회에서 이 회 인하로 수정됐어요. 그래서 이 회 여기 two cut median, 어, 두 번 내릴 것 같다라고 점도표 찍은 연준 위원들의 수가 가장 많죠. 이천이십오 년 이 두 번 내릴 것 같다. 그러니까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내려서 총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내릴 것 같다라고 전망한 연준 위원들의 수가 가장 많다.
원래 세 번은, 적어도 뭐 세 번은 할 것 같다, 아니면 그 이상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봤던 게 더 지배적인 의견이었는데 많이 어, 줄어들었죠. 많이 좀 이천이십오 년에 대한 어떤 기준금리 인하 전망이 좀 많이 사그라들었다, 속도가 늘어질 것 같다, 이렇게 된 겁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 인플레이션이죠. 인플레이션이 아무래도 이천이십오 년에도 쉽게 잡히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는 연준 위원들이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보십시오. 연준 위원들의 예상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위값 인플레이션, 피씨이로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인플레이션, 이 피씨이는 연준이 씨피아이나 다른 것들보다 더 중요하게 보는 인플레이션 측정 그 지표잖아요. 피씨이 인플레이션 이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이 점 사로 마무리될 것 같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오히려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늘어날 것 같다. 인플레이션이 안 잡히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조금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는 연준 위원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공격적으로 기준금리를 내릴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요즘은 오히려 기준금리 오히려 한 차례 인상할 수도 있겠는데 이런 말까지 시장에서 나오는 중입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사 년은 기준금리 인하, 이제 구월부터 트랜지션해서 연준의 이 통화 정책이 기준금리 인하, 인하, 인하로 가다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확 내려줄 거다라고 우리가 기대했던 게 완전히 반대로 가는 이제 그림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자산 시장은 조금 이제 애매해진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말 우리가 bullish하게 보는 게 맞나? 어, 투자해도 되나? 이러다가 기준금리 오히려 인상하고 인플레이션 막 다시 올라가는 걸로 나오면 이천이십이 년의 재현 아닌가. 이천이십이 년 기준금리 인상 연준이 급격하게 big step, giant step 하면서 이 주식이든 비트코인이든 다 너무 안 좋았잖아요. 그게 약간은 좀 우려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굉장히 좀 설득력 있는 설명인 게 천구백칠십 년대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높게 발생했거든요, 미국에. 근데 지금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어, 올라가는 추이, 변화하는 추이가 그때 천구백칠십 년대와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코어 씨피아이, 근원 물가죠. 코어 씨피아이, 이 변동성이 큰 식음료와 어, 에너지 가격 제외한 나머지 물가 씨피아이가 초록색 선이고, 그 다음에 이 회색 선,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차콜 색깔, 이 선이 이제 천구백칠십사 년에서 천구백팔십이 년 인플레이션을 어, 지표로 나타낸 건데, 보시면은 상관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와 있잖아요. 초록색 선에서 끊겨 있죠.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갔을 때 천구백칠십사 년, 천구백칠십칠 년, 천구백칠십팔 년, 천구백팔십 년대 가면서 인플레이션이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그 당시 상황과 비슷하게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도 한번 우리가 걱정해 볼 수 있는 타이밍이 된 거죠. 여러분, 천구백칠십사 년이면 이때 연준 의장이 누구였나요? 폴 볼커라는 사람이었어요. 키가 이 미터가 넘는 이 인플레이션 파이터라고 불렸던 인플레이션 파이터. 그래서 이, 이 폴 볼커 의장이 이렇게 주먹 쥐고 있는 이 사진이 우리나라에서 짤이 굉장히 유명하죠. 인플레이션을 싸웠던, 잡으려고 싸웠던 그 폴 볼커 의장이 이때 이 연준 의장이었습니다. 팔 년 한 번 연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레이건 때죠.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팔십 년대 초반 이 미국의 가장 큰 경제 호황을 이끌었다고 평가받는 레이건 때 또 연임을 해서 이 연준 의장을 또 했었고, 근데 그 바로 전에 이제 지미 카터 때, 어, 연준 의장을 해서 인플레이션 십사 퍼센트까지 이렇게 치솟았던 인플레이션을 기준금리를 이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려가지고 때려잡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기준금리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가 오 퍼센트까지 갔다고 막 난리가 났었잖아요. 이제 막 자영업자들 다 죽는다, 뭐 대출금리 너무 높다, 그리고 부동산 갭 투자한 사람들 막 난리 났다. 우리나라까지 심지어 그 여파가 와가지고, 예? 미국이 저렇게 기준금리가 높으니까 돈이 다 글로 빨려, 빨려 들어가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중 외화 유동성 부족하고, 어, 그러니까 물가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 자영업자들 장사 안 되고 막 경기 침체되고 이런 문제가 막 발생했었잖아요. 그리고 부동산 갭 투자한 사람들은 이제 대출금리 올라가니까 와 이거 막 매, 매달 내야 하는 그 대, 이자, 이자 비용 너무 높아지고, 그래서 하마터면 이제 뭐 더 그렇게 기준금리가 높이 유지됐다가는 큰일 날 뻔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때 이 폴 볼커 의장이 기준금리를 이십 퍼센트씩 끌어올리면서 많은 그 자영업자들과 소기업의 그 담당자들과 이런 사람들의 큰 비난을 받았어요. 그래서 암살 의혹, 암살 그 시도까지 있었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매일 권총 한 자루를 몸에 지니고 다녔다고 해요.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높은 고금리를 오랫동안 유지해 준 덕분에 미국 경기가 이때 완전히 이 체질 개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굳이 나서지 않고도 부실 기업들이 자동으로 정리가 됐고 좀비 기업들 사라졌고, 네, 그러면서 이, 이때 당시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에 이제 미국이 베트남 전쟁한다, 뭐 그리고 닉슨 쇼크 있었잖아요. 금태환 정지한다. 원래 일 온스당 삼십오 달러 은행에서 교환해 줬는데 이제 그거를 확 끊어버렸죠. 우리 더 이상 금태환 안 해준다. 그러니까 이제 프랑스 이런 나라들에서 막 금내놔, 내 금내놔 이러면서 달러 못 믿겠다 하면서 이제 달러 가치가 완전히 폭락을 했어요. 삼십분의 일 수준으로 폭락을 했거든요, 달러 가치가. 근데 이 연준 그 폴 볼커 의장이 기준금리를 확 끌어올려준 덕분에 다시 이제 예금 금리가 그럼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은행에 돈을 맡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씩 막 예금 금리 주니까 막 맡기기 시작하니까 은행이 다시 유동성이 풍부해지고, 그러니까 대출 재원도 늘어나고 대출 금리가 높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약간 이제 그 기준금리 인하를 조금 조금씩 해주자 미국 경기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한 겁니다. 건강하게.
부실 기업들 정리되고 미국 경기가 다시 튼튼하게 기반이 닫혀지면서 어 약간의 기준금리 완화를 해주자 팔십 년대부터 이때부터 이제 골디락스가 펼쳐진 겁니다. 미국 경기가 완전히 살아났고 이때 오히려 그래서 일본 경제, 일본이 이때 막 미국 추월한다, 미국 경기 앞지른다 이러면서 막 난리 났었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때는 일본이 거품 붕괴가 일어나면서 이제 그때부터 삼십 년, 잃어버린 삼십 년이 일본에 찾아온 거죠. 미국은 이때부터 완전히 살아났고 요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차트를 보면서 좀 많은 생각이 들어요. 인플레이션이 미국에 다시 발생할 수 있다. 다시 발생할 수 있어요. 미국 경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뭐 여러 가지 인플레이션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풀린 돈이 너무 많다. 이때도 베트남 전쟁 때문에 많이 풀렸었고 지금은 우리가 뭐 베트남 전쟁 같은 전쟁은 없었지만 코로나가 있었잖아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코로나 사태 때문에 무제한 양적 완화하면서 돈 엄청 풀려 있습니다. 아직도 풀려 있는데 이게 인플레이션으로서 이제 경제의 결과로서 나타나는 게 이게 끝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천구백칠십 년대도 그랬듯이 다시 늘어난다, 인플레이션이. 그러면은 이제 기준금리가 지금 뭐 다시 내릴 게 아니라 다시 올라갈 수 있고, 그러면은 생각보다 우리가 어려운 시기를 앞으로 한 몇 년간은 보낼 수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럴 가능성은 있다는 걸 알고 넘어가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오에서 십 년 장기 인플레이션 기대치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위값, median, 중위값. 그러니까 많은 전문가들의 롱런, 장기 인플레이션 전망치가 상승하고 있다. 연준은 이 퍼센트로 내리려고 지금 기준금리 막 올리고 막 했지만 이게 그래서 충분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기준금리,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이제 이때 코로나죠. 삼 점 일 퍼센트로 기준금리 인상 예상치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 이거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합니다. 그래서 파월도 이 십이월 에프오엠씨 결과 발표할 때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발표할 때 그 자기의 지금 심경이 복잡하다는 걸 인정을 했어요. 이 말을 했거든요. 오늘 결정은 굉장히 어려웠지만 올바른 결정이라 믿는다 라고, 아, 굉장히 지금 결정하기 힘든 상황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순간 달러화 가치가 급등했습니다. 이게 이제 유로 달러, 유로화 달러 환율이죠. 그러니까 유로화 달러 환율이 훅 떨어졌다는 건 달러 가치가 그만큼 올라간 거잖아요. 이 결정, 예, 굉장히 어려웠다. 그러니까 앞으로 인플레이션 어떻게 될지 조금 불분명하고 기준금리 앞으로 내려야 될까? 정말 내가 이렇게 생각하나? 이거 의심스럽다. 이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발언이 나오자마자 아, 달러 가치가 급등했습니다. 이제 불확실성이 커진 거죠. 안전자산인 달러에 대한 수요가 급증한다. 근데 지금 되게 우-, 지금 약간 상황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 미국은 경기가 좋아요. 근데 기준금리 어쨌든 내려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불분명해졌다는 거고. 근데 일본은 지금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일본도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완전히 지금 그 반전돼가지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천 년대 초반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물가, 뭐 저물가 뭐 이래가지고 난리 났었잖아요. 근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 예, 전년 대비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면은 일본 중앙은행도 제로금리 유지할 수가 없죠. 일본은 제로금리잖아요. 근데 지난번에 한 차례 기준금리 인상했다가 어떻게 됐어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나면서 막 난리 났었죠.
그 사태가 일본이 기준금, 일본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올릴 때마다 계속해서 반복될 수 있습니다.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막 또 뉴스 나고 그러면서 막 전 세계 헤지펀드들 청산당하고 막 이런 블랙 먼데이 사태가 또 재발할 가능성이 있다. 이러면은 이제 진짜 불확실성이 정말 커지는 겁니다. 주식, 채권, 뭐 기타 등등 모든 위험자산들의 가격이 굉장히 좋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요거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인플레이션의 영향력은 이렇게 엄청납니다. 십이월 에프오엠씨 결과 발표됐을 때, 네, 인플레이션이 내년도에 조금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전망 나오고, 세, 세 차례 기준금리 인하가 아니라 두 차례 정도 할 것 같다라고 이제 그 속도 완화 발표 나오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같은 대장주들도 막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일 퍼센트씩 쭉쭉 빠졌어요. 예, 이러니까 주식도 뭐 중소형주만 안 좋은 게 아니라 대장주까지 안 좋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인플레이션 계속해서 안 좋은 뉴스 나올 때마다. 테슬라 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와, 엄청나지 않습니까? 아마존 사 퍼센트, 구글 삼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은 인플레이션의 해가 될 겁니다. 인플레이션이 잡히냐 안 잡히냐 이거에 따라서 주식시장이 계속 이렇게 빨간불, 초록불을 왔다 갔다 하는 스윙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럼 우리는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아무튼 십일월 피씨이가 조금 그래도 예상치를 하회했어요. 십일월 피씨이는 그 이 점 사 퍼센트, 전년 동월 대비해서는 이 점 사 퍼센트 상승, 오히려 예상치보다 약간 하회했죠. 그리고 이제 전월 대비로는 시월 달 대비해서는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상승하면서 어, 인플레이션 잡히고 있나 보다. 또 이런, 어, 상반된 이제 십이월 에프오엠씨 때 연준 위원들이 봤던 그림과는 또 상반된 그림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예, 피씨이는 연준 위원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인플레이션 측정할 수 있는 지표잖아요. 아무튼 그것 때문에 나스닥은 이렇게 일 퍼센트나 반등을 해줬어요. 지난 금요일 기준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지난 금요일 기준. 비트코인은 뭐 지지부진합니다. 이렇게까지 올라주지 않았어요. 지금 아직도 구만 칠천 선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어, 결국 나스닥이 이렇게 한번 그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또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또 나스닥이 반등할 때는 또 동조해서 올라가는 경향이 크거든요. 비트코인도. 어쨌든 십일월 피씨이가 예상치 하회했으니까 오케이, 십이월, 뭐 내년 일월 이렇게 피씨이가 계속해서 좋게 나올 가능성도 있겠다. 이런 이제 시장의 어떤 기대가, 기대감이 또 이제 불거질 수 있겠죠. 예, 그러다가 또 한번 이렇게 인플레이션 관련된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 또 나스닥은 또 추락하고 비트코인도 그럼 따라 추락하고 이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 앞에 그림으로 돌아가서 천구백칠십 년대 인플레이션이 정말 재현되잖아요, 여러분. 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에 인플레이션이 완전히 픽업을 해서 미국 경기도 좋고 인플레이션도 좋고, 이때 천구백칠십 년대는 스태그플레이션이었어요. 오일 쇼크 때문에 경기가 완전히 침체했고 그러면서 물가만 다락같이 오르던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미국은 지금 실업률도 굉장히 그 고용률, 완전 고용률 아직 사 퍼센트 수준이고 경기 굉장히 좋고 그 경제 성장률, 지디피 성장률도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미국같이 큰 나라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근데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계속 올라간다 이러면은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은 아닌 겁니다. 물가만 이제 오르는 상황인 거죠. 그럼 이거 잡으려고 연준이 기준금리 올려도 뭔가 선별적으로 올라갈 자산은 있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금 같은 거. 어쨌든 너무 많이 풀려있는 달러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션이 픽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시 이제 뭐 그 경, 시장이 알아서 이 체질 개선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겁니다. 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야, 물건 너무 싸. 돈 이렇게 많이 풀렸는데 물가 올라야 돼, 올라야 돼, 올라야 돼 하면서 시장이 알아서 재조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제대로 정신이 박힌 연준 의장이라면 폴 볼커처럼 용기 있게 나서야 됩니다. 이럴 때 인플레이션 잡아야 된다. 매파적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 그 파월은 약간 비둘기파로 해석되는데 성향이 비둘기파는 인플레이션 용인하더라도 경기 진작이 우선이야 하면서 기준금리 내리는 게 이제 사상인 사람이고, 매파는 실업률 이런 거 그냥 좀 올라가도 상관없어. 일단 인플레이션을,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돼. 그러니까 기준금리 올리는 사람이 이제 매파죠. 파월은 약간 왔다 갔다 스윙입니다. 왔다 갔다 하는데 조금 더 온건파, 비둘기파로 이제 해석이 되죠. 근데 요럴 때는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많이 진짜 올라간다면 정신이 제대로 박힌 의장이라면, 연준 의장이라면 기준금리 올려줘야 돼요. 그래서 체질 개선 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그래서 미국 경기 조금 침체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전 세계 다른 국가들도 여파 받을 수 있지만, 이럴 때 우리가 그래서 뭐로 헤지를 하고 있어야 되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뭐로 헤지를 하고 있어야 돼. 주식도 안 좋을 수 있고 이럴 땐 부동산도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러면 제대로 된 우리가 의사결정은 옛날 같으면 금 같은 거 들고 있는 거죠. 이때, 이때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때 금태환 중지하면서 금 가격이 삼십 배가 뛰었잖아요. 미국 달러 대비 가치에서 삼십 배가 뛰었습니다. 달러와 가치가 삼십분의 일 토막 난 거죠. 그때 금 들고 있었던 사람들은 물론 굉장히 어려웠겠지만 그때 금을 가지는 것 자체가 약간 이 미국에서 전국적으로 금지하고 막 이랬으니까 금 들고 있었던 사람들은 이제 그만큼 오히려 보상을 받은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는 비트코인이 있잖아요. 전 세계 국경에 구애를 받지 않는 안전자산, 예, 비트코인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완전히 픽업을 할 때 비트코인을 들고 있으면 사실 엄청난 이 반사 이익을 얻을 겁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저는 그렇게까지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러면 이제 나스닥이랑 동조하는 게 더 이상 아니죠. 예, 나스닥과 완전히 디커플링한다. 주식이랑은 아예 다른 자산으로 재평가받는다는 겁니다. Re-rating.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진짜 이렇게 크게 상승하면, 그리고 기준금리가 다시 올라가면 비트코인은 이제 제이의 금이 된다는 거죠. 본격적으로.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이럴 때 그냥 금의 시가총액 완전히 뛰어 넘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테니까. 자, 이것까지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을 좀 맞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가격 십만 불 뚫고 올라가서 얼마 안 있다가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조정받고 있으니까 힘드시죠. 근데 너무 이렇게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해서 이렇게 조정받는 거는 늘상 있는 일이에요.
삼십 퍼센트 조정까지도 나옵니다. 지금 이제 한 고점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 조정 받은 거거든요. 그거면은 그렇게 크게 조정받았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그냥 이 십만 불이라는 어떤 이 기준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할 때 뭔가 심리적인 좀 이 부담감이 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적으로 바라봅시다. 고점 대비해서 아직 십오 퍼센트 조정밖에 안 됐다. 근데 모든 사이클마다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조정은 항상 나온다. 두 번, 세 번씩 나옵니다. 근데 아직까지 그렇게 안 나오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앞으로 비트코인을 투자할 때도 그거를 잊지 마셔야 됩니다. 어, 항상 삼십 퍼센트 수준의 조정은 언제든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현금도 좀 보유하고 있자. 그렇게 가격 빠질 때 우리가 기회라고 생각하고 딱 담아야 돼요. 용기를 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게 이천이십오 년 말이 될지 아니면 이십육 년 초가 될지 조금 빠를지 그건 잘 모르지만 비트코인 가격이 진짜 많이 오르는 그, 그 대세 상승장이 왔을 때 가장 큰 보상을 받습니다. 그 상승, 그 비트코인의 가장 큰 상승 폭이 나오는 하루 상승폭이 가장 큰 그 며칠, 한 십 일가량, 이십 일일 수도 있고요. 그 단기간에 수익을 내가 극대화시키려면 비트코인 그냥 가장 많이 모아나가야 합니다. 그게 오기 전까지. 그래서 네, 가격 하락 너무 괘념치 마시고 비트코인 그냥 돈 생기실 때마다 꾸준히 담아 나가시면은 반드시 보상이 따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그래서 오늘은요, 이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서 비트코인 가격 좀 흘러내리고 있는 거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의 인사이트 전달드렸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